정말 그 우리가 이제 개인차, individual difference라고 하는 개인차는 정말 다릅니다.
네.
다르기 때문에 보편 타당한 이론적 근거를 말씀드리지만 그런 아이들은 상담을 해야 돼요.
네네.
컨설팅을 해야 돼요.
아, 네.
아,
전문가하고 컨설팅을 해야 돼요.
음.
영어 전문가하고.
네네. 네네.
그래서 그 질문지법이 여러 가지 있거든요.
네.
왜 얘가 그 외국어를 처음부터 손을 떼게 됐는가?
아,
음.
네네.
관심이 없게 됐는가?
네네.
뭐 사소한 여러 가지 뭐 선생님을 싫어한다든가, 선생님한테 어떤 그 쇼킹한 뭐를
아, 아, 네네.
네.
받았다든가, 또는 그 뭐 아주 그 지적이 높은 아이들은 무슨 아직 뭐 초등학교 아이지만 중고등학교 아이들 그런 아이도
네네.
그렇죠.
있거든요. 미국이라는 제국주의를
예, 그럴 수 있죠. 예.
네네.
왜 우리가 언어를 배워야 되는 그런 생각을 하는 아이들은 일부러 또
그쵸. 예.
아유, 아유, 그래,
사대주의?
안 배워. 예,
있어.
예, 예, 그죠.
네.
네네네.
예.
뭐 이런 하여튼 그 지엽적이지만 여러 가지 요인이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아주 달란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맞아요.
아,
그런 그 아이의만의 그 어떤 나름대로의 그 받아들이지 못하는
안 돼서. 네.
individual
그 있기
아,
difference가 있는 거죠?
때문에
네.
그냥 처음부터 우리 아이는 뭐 영어 못하나 이렇게 치부하기보다는 전문가에게
네. 예.
네네.
상담을 해서 정말 그 아이가 그 생득적 능력이 없는 건지
음. 네.
네네.
아니면 어떤 제 후차적인 어떤 뭔가의 어떤 그
네.
네.
때문에 그 외국어에 대한 반감이 있는 건지.
네.
아, 알아볼 수 있겠.
예.